오늘 막 가는 기사들이 많이 있는데요. 경향신문에 김현수 기자님이 쓰신 응대 직원 불친절, 불만 품고 차량 불질렀는데 다른 사람 차였다. 그래서 오십 대를 긴급 체포했답니다. 직원이 불친절하게 해갖고는 그 사람 차량을 불질렀다는 거죠. 야, 이분도 진짜 오십 대 분, 이분도 정말 맛이 가갖고, 그죠? 불친절함에 맛이 가갖고 그 사람의 차를 불을 질렀대요. 맛가죠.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다른 사람 차였다랍니다. 야, 이것도 맛가죠. 자, 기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울산 남부경찰서는 직원 응대에 불만을 품고 주차 차량에 불을 지른 혐의로 오십 대 A씨를 긴급 체포해 구속영장을 신청했다고 이 일 밝혔답니다. 직원 응대에 불만을 품고 어떻게 남의 자동차에다 불을 지를 생각을 하는지, 야, 얼마나 화가 났었으면 불친절한 직원의 자동차에다 불을 지를 생각을 했었을까요? 어떻게 봐도 참 맛이 가는 상황인데요. A씨는 지난달 이십팔 일 영 시 십이 분쯤 울산의 한 모델하우스 지상 주차장에 세워진 하이브리드 차량에 불을 지른 혐의를 받는다. 야, 열 시 십이 분이니까 야마는 일단 그 전에 들었고, 야, 생각을 막 해갖고, 야, 이 새끼 야마도로 이 개새끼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밤에 다시 기어온 거죠. 자, 일 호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으나 차량 한 대가 전소돼 소방서 추산 약 일억 원의 재산피해가 발생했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인데 일억 원짜리라네요. 경찰 폐쇄회로 씨씨티비 분석 등을 통해 A씨가 동선을 추적해 이튿날 오후 열 시 삼십삼 분쯤 자택에서 긴급 체포됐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모델하우스 직원의 불친절한 응대에 불만을 품고 범행한 것으로 드러났답니다. 야, 다만 불이 난 차량은 A씨를 응대한 직원이 아닌 같은 모델하우스에서 근무하는 다른 직원 소유로 <laughs> 확인됐답니다. 맛 가죠. 한번 혼내줘야겠어. 그래갖고 이 사람의 차에다 불을 지른 A씨도 난감하지만 일이 다 벌어지고 난 후에 야, 이 차가 그 사람 차가 아니었어 라고 했을 때, 야, 그 사람 그 상황을 알게 됐을 때 얼마나 맛이 갔을까요? 그죠? 이런 기사가 있었네요. 그죠? 야, 대단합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맛이 많이 갔는데요. 왜 이런 기사를 준비했을까 궁금해 하시죠? 왜냐하면요, 이런 표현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이 맛이 간다는 표현이 영어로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그 전에, 자, 맛이 간다라는 표현이 활용이 어떻게 되느냐라고 생각해 봤을 때